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이 차량은 또 제네시스 BH330 우리 최고 랭킹 1위잖아요. 중고차연구소에서. BH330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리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기 전에 또 오늘 리뷰를 하나도 못 해가지고 이 차량이라도 제가 지금 상품화 돼가지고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스펙을 말씀드리면요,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VIP팩이네요. VIP팩이고 2008년 2월, 그리고 키로수는 25만 8,010km 주행한 차량이고, 보시다시피 다크 그레이 색깔입니다. 휘발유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뒤에 휀다만 교환된 거예요. 그래서 사고는 있는 걸로 나오고, 미세 누유는 오일팬에서 조금 누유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잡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뭐 안에 옵션이 많아 가지고, 자, 그러면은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외관도 보시면은 어우, 마크도 뭐 그릴이 아주 깨끗합니다. 해진 거 없이. 그리고 마크는 약간 여기 뭐 자동 세차하게 되면 이게 또 벗겨지더라고요. 감안하시고, 라이트는 백화현상이 위에 조금씩 있어요. 위에 조금씩 감안하시고, 그 다음에 센서 4개 돼 있고요. 뭐 반반은 단차 없이 아주 양호하네요. 그리고 안개등 역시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 그 다음에 본네트는 뭐 돌 튀긴 거 조금씩 이거는 보이는 것 같아요. 이 하얀 게 뭐지? 근데 뭐, 아, 이거는 저기구나. 뭐 묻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검정색하고 틀리게 이게 뭐 안 보여요, 잘. 여기가 조금 약간 쓸림 현상이 있네요. 여기 좀 긁혔어요. 감안하시고, 그 다음에 휀다는 문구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한 70% 이상 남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깨끗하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앞문은 문콕이 여기 좀 세게 있네, 세게. 자, 밑에도 약간 문콕 하나 또 있고요. 감안하시고, 뒤에 문도 문콕이 있는데 하나, 둘, 네 개가 조금씩 조금씩 있는데요. 근데 감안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휀다는 문콕 없이 깨끗하고, 뒷타이어 한번 볼까요? 뒷타이어는 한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이 깨끗하네. 휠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 시그널 보시면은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진 것 없이 양호합니다. 남바가 좋네, 2929. <laughs> 그리고 뒷밤바도 뭐 깨지거나 기스나거나 단차 없고요. 뒤에 센서도 4개 포진되어 있고 아주 좋습니다, 보기가. 오, 이거는 참 자동이지. 오, 트렁크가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널찍하고, 그 다음에 와, 여기도 깨끗하네요. 녹슬거나 뭐 먼지 낀 것도 없고 곰팡이 슬거나 습기 찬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양호하고요. 타이어도 새거예요, 새거. 돈 벌었는데요. 야, 여기 카메라, 후방 카메라 돼 있고. 마크는 선명하게 해진 거 없습니다. 그 트렁크도 뭐 깨끗하네요. 돌 튀기거나 뭐 쓸림 현상 없고. 그러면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이 타이어는 한 40% 남았네요. 40%. 타이어가 다 틀리네. 감안하세요. 그리고 휠도 여기 조금 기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은 문콕이 없고, 앞문도 문콕은 없네요. 다행히. 그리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휀다도 뭐 문콕 없이 깨끗해요. 앞 타이어는 한 70% 이상 남아있는 것 같고, 휠은 깨끗하고, 휠은 깨끗한데 타이어가 좀 들쑥날쑥. 자, 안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럭셔리 VIP 팩이라 옵션이 좋습니다. 이 우드 그레이인데 이거는 우드지만은 가죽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커튼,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그 백미러 조절 스위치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입니다. 아주 음질이 좋죠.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혹시 가장 안 되는 게 이거였잖아요. 어우, 이건 상하 좌우. 어우, <laughs> 역시나 위아래가 안 되네. 이것도 수리해내야 되겠네. VDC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여기 있습니다. 그 시트는 여기가 좀 사용감이 좀 있어요. 그 희뜩희뜩 보이네. 이거는 이제 뭐 해진 거를 한 4만원 주면 교환할 것 같긴 한데 그냥 타시는 게 안 나을까요? 뭐들 돈 들여요. 그리고 팔걸이도 괜찮고 조수석은 그렇게 양호합니다. 사용감 별로 없네요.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게 우드 핸들 돼 있는데 이 카바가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빼지 말고 그냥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키로수는 25만 8천 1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내비는 작동 잘 되고 후방 카메라 8인치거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그리고 우드, 가죽 우드, 그리고 DIS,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되고, 통풍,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 그리고 듀얼 에어백, V쉐입 룸미러, 앞뒤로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키는 스마트키 두 개고요. 뭐 듀얼 에어백, 커튼 에어백 다 있는데, 아, 이건 썬루프는 없네요. 아, 그러면은 CD 있고 프로트 에어컨 이게 빠졌네. 이게 이제 제 구에서 또 껴놓아야 되겠습니다. 예, 볼륨 조정. 자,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뒤에가 그냥 와, 깨끗하네요. 새거 그대로 뒤에는 도어 트림 되어 있고 윈도우 스위치 우드 되어 있고요. 커튼 에어백, 시트도 뒤에는 정말 푹신푹신하니 좋습니다. 자, 뒤에도 보면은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그러면 뒤에서 오디오 조절 스위치 되어 있고요. 팔걸이 깨끗합니다. 시트 깨끗하고 벌집 매트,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도 되지만 뭐 정상적으로 다 돼 있습니다. 깨지지 않고. 천정 아주 양호하고, 이거 커튼도 작동 잘 되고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오, 엔진 소리도 정말 좋습니다. 아주 조용하니 밸브 소리나 뭐 체인 소리 전혀 안 나고요. 아주 양호하고, 뭐 오일 갈면은 더 조용해지겠죠? 제가 뭐 워낙 많이 해보니까 딱 들어보기만 해도, 엔진 소리 듣기만 해도 참 압니다. 이 뭐가 이상 있나 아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저도 뭐 오일 카센터 가면은 저도 오일은 갈 것 같아요. 제가 배우진 않았어도. 자, 그러면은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뭐 많은 차를 리뷰를 했지만 가성비 좋은 차만 제가 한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제가 엊그제 참 댓글에 좀 이상한 안 좋은 소리를 했는데 또 많은 또 구독자님들이 또 좋은 소리, 또 용기 내라고 힘내라고 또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나름대로 우리 댓글 잘 달아주신 분들한테 누가 되지 않고 실망시키지 않게끔 나름대로 또 진정성 있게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길가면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타고 계신 차 전화 주시면 또 제가 2, 30만 원 더 드린다겠죠. 그리고 폐차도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제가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차 혹시 나가면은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가지고 계약금 넣으시고 탁송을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올라오셔도 되고. 자, 알람 꼭 눌러 놓으시고 좋은 차 나가면은 얼른 전화하셔서 저 마음에 드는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99만원 나가는 차 지방에서 그냥 그 나이 드신 어르신인데 그걸 못 봤다고 그냥 아깝다고 계속 전화 와가지고 한 10통화 전화 왔어요. <laughs> 제가 어떻게 좀 죄송해가지고 이제 발 빠른 사람이 1등 하는 사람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건 감안하셔야 되고요. 뭐든지 마찬가지잖아요. 용기 있는 사람이 또 빨리 가져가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제 퇴근 무렵입니다. 저도 이제 이 차 마치고 퇴근을 하고 내일은 이제 리뷰를 좀 한 서너 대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한 대뿐이 못 해가지고. 좋은 저녁 되시고요. 이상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